안녕하세요. 오늘 건강 강의 주제는 ADHD 치료입니다. ADHD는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 장애란 뜻의 영어 약자입니다. 만 12세 이전 아동에게 나타나는 신경 발달 장애로 산만해서 집중을 못하고 충동성을 조절하지 못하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로 인해 주위로부터 계속해서 지적받고 야단맞는 일이 계속되면서 우울, 불안 등 2차, 3차적인 정서적인 문제로 이어지게 됩니다. ADHD를 앓는 어린이 중 50%는 성인 ADHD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따라서 성인 ADHD를 진단할 때 만 12세 이전에 증상이 있었는지가 중요한 기준이 되겠습니다. 성인 ADHD의 증상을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대표되는 증상이 집중력 부족입니다. 주위의 모든 자극에 쉽게 산만해지고 대화에 집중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반면에 어떤 것은 너무 심하게 집중합니다. 너무 과몰입하여 주위 상황을 전혀 인식하지 못합니다. 정리가 어렵습니다. 누구나 정리는 귀찮은 일이지만 그 정도가 아니라 성인 ADHD 환자는 아예 정돈하는 법을 익힐 수가 없습니다. 누구나 있는 건망증 정도가 아니라 매일 삶의 일부입니다. 어디에 뭘 뒀는지 알 수 없고 중요한 날도 기억할 수가 없습니다. 충동성 문제입니다. 대화 중 말을 끊거나 일을 맘대로 끝내버리기, 결과 상관없이 행동하기, 충동구매 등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감정 조절이 어렵습니다. 쉽게 지루해지고 또 갑자기 즐거워하기도 합니다. 갑자기 분노가 폭발하고 작은 좌절에도 쉽게 우울해합니다. 반복되는 좌절로 인해 자신에게 비판적이고 비관적입니다. 일을 수행하는데 동기나 의욕이 생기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모터가 멈추지 않는 것처럼 계속해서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항상 안절부절해 보이고 불안해 보입니다. 과잉 행동이나 수면 부족, 주의 집중을 위해 끊임없이 애를 쓰다 보니 대부분 성인 ADHD 환자들은 피곤함을 호소합니다. 충동적이고 동기가 부족하고 감정 문제, 무질서함의 특징 때문에 규칙적인 식사나 수면, 운동을 할 수가 없어서 건강관리가 어렵습니다. 어릴 적부터 주위의 비난을 계속 듣게 되고 성인이 되면서는 더 큰 책임을 감당하지 못해 가족 간의 불화, 경제적인 고통을 겪게 됩니다.
각종 중독 문제가 생길 수 있고 그 밖에도 직장을 자주 옮기거나 개인적 성취가 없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이 매일 반복되는 성인 ADHD 환자는 우울증, 불안장애, 강박증 같은 다양한 정신질환의 문제가 함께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ADHD 진단을 받은 것은 9년 전입니다. 우울증과 불안장애 때문에 병원을 가게 되었는데 제 증상을 들은 의사 선생님이 ADHD가 원인일 수 있다고 해서 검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결과는 치료를 받지 않으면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의 심한 ADHD였고 의사 선생님은 저에게 그동안 이런 상태로 어떻게 살았냐고 하셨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하루하루가 왜 그렇게 괴로웠는지 그때서야 원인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린 시절 그림을 그리거나 책을 읽는데 초집중하면 밥도 안 먹고 잠도 안 자고 다른 것은 아무것도 안 하려고 했으니 매일 혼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학교에서도 좋아하는 수업은 초집중하지만 흥미가 없으면 아예 집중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책과 노트도 자주 잃어버려 빌려야 했고 숙제나 시험 범위도 몰라서 친구들에게 매번 도움을 받아야 했습니다. 준비물, 체육복도 챙겨가지 못하니 매번 빌려야 하는 정신없는 학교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선생님들이나 어른들에겐 그저 게으른 아이, 반항아, 문제아, 일부러 그러는 것으로 보여 계속해서 지적받고 혼나게 되는데 문제는 이런 학생들의 실제 마음은 수업에 열심히 참여하고 싶고 시키는 대로 해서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고 싶고 규칙을 따르고 싶은 욕구가 강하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원해도 실행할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ADHD가 있는 아이들은 다른 아이들이 큰 노력을 하지 않아도 할 수 있는 일을 하기 위해 항상 몇 배의 노력을 해야 하는데 노력을 해도 도무지 따라갈 수가 없어서 포기하거나 좌절하게 됩니다. 성인이 되어 환경의 변화로 문제는 좀 달라질지 몰라도 여전히 일상생활은 저에게 힘들었고 아이가 생기면서 삶은 더 복잡해졌습니다. 제 한 몸 감당할 능력도 없는데 두 아이를 책임져야 한다는 현실이 너무나 무겁고 두려웠습니다. 책도 읽어보고 상담도 받아보고 죽어라 노력을 해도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고 시간이 지날수록 문제는 더 커지고 쌓여만 갔습니다. 그저 우울증인 줄만 알았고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이라는 죄책감까지 더해져 혼란스럽고 괴로운 나날을 보내며 살아왔는데 평생 제가 괴롭게 살아온 원인이 ADHD였다는 것을 알게 되니 지적받고 비난받고 스스로 자책하며 살아온 날들이 허탈하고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원인을 알았으니 이제 치료를 받으면 다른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에 희망이 생겼습니다.
ADHD의 치료는 소아의 경우 전두엽의 기능을 도와주는 약물치료, 충동성을 감소시키고 자기조절 능력을 향상시키는 인지행동치료, 사회성 그룹치료, 학습치료 등 아이의 상태와 필요에 맞게 다양한 치료가 병행됩니다. 성인의 경우 주로 약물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사람의 뇌에는 중요한 여러 가지 호르몬이 있는데 그중 세로토닌, 도파민, 노르에피네프린은 전부 우울증, 기분, 인지기능, 집중력 같은 기능에 영향을 주는 호르몬입니다. 이 중 노르에피네프린이 부족해서 생긴 증상이 전통적으로 말하는 ADHD이기 때문에 약물 치료의 효과가 가장 잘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처음엔 약물 치료가 정말 효과적이었습니다. 그동안 전혀 할 수 없었던 일들을 쉽게 다 마칠 수 있었고 필요한 일상생활의 일들을 하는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약물 부작용이 너무 심했습니다. 부작용이 아무리 심해도 이전의 생활로 돌아가는 것이 더 두려웠기에 치료를 중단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ADHD 약은 내성이 생기기 때문에 효과는 점점 떨어질 수밖에 없으니 점점 양이 늘어나 최고 용량을 복용했고 그에 따른 부작용도 늘어갔습니다. 그렇게 7년을 약물 치료를 했는데 2년 전부터는 부작용을 견딜 수 없을 만큼 건강이 악화되어 치료를 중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건강까지 나빠진 상태로 이전으로 돌아갔으니 그때부터 더 괴로운 시간들이 시작되었습니다. 약을 안 먹으니 아침에 일어날 수도 없었습니다. 집안은 엉망이 되어갔고 아이들이 학교에 가는 것조차 챙겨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끝도 없는 절망 속에서 능력도 안 주고 의무와 책임만 맡긴 것 같은 하나님을 원망하는 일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깜깜한 터널에 갇혀 희망을 완전히 잃은 것 같았던 그때 웰빙 관계 강의를 통해 들었던 인생의 고난을 허락하시는 이유가 무엇인지, 구원을 위해 어디로 이끄시는지 성소 기별을 통해 알게 되었던 빛이 생각이 났고 붙잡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들은 모두 구원을 위해 성소로 이끄시는 일들이니 저에게 부족함을 허락하셨다면 이유가 있을 것이니 나아지려 애쓸 것이 아니라 부족한 만큼만 살기로 했습니다. 일상생활을 살아낼 기본 능력도 없는 어린애가 어른 역할을 하며 세상을 살아야 하는 것 같이 막막하고 두려웠지만 어린아이처럼 매달리기로 했습니다. 그때부터 제 능력으로는 하기 힘든 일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ADHD의 특징 중 하나가 시간 계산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약속 시간에 맞추려면 다른 사람들보다 몇 배의 노력을 해야 합니다. 정상인이면 10분이면 할 수 있는 준비도 1시간이 걸려도 하기가 힘들고 약속을 지키지 못할 것 같은 두려움에 늘 긴장 상태로 있어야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함께 시간 약속을 해서 만나야 하는 모임들을 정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함께 말씀도 나누고 운동도 하고 봉사도 하며 교제의 시간을 갖는 것은 할 수만 있다면 좋은 일이지만 저는 많은 노력을 해야 가능한 일이었기에 내려놓아야 했습니다. 소속감이 없어지는 것과 고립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으나 제 능력으로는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였습니다. 아이들 교육도 내려놓아야 했습니다. 약을 먹지 않으면 아침에 일어나지도 못하는 엄마가 아이들에게 할 수 있는 교육은 없었습니다. 교회에 출석하는 것도 힘들고 말씀에 집중할 수 있는 능력도 없는 엄마가 할 수 있는 신앙 교육도 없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시기에 모든 것을 다 놓치는 것이 아닌가 두려웠지만 능력이 없었기에 제 손에서 완전히 내려놓고 하나님 손에 맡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제 부족한 능력으론 힘들었던 일들을 하나하나 정리하면서 놀라운 일들이 시작되었습니다. ADHD가 있으면 마치 머릿속에 수십 개의 TV 채널들이 모두 한꺼번에 틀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한꺼번에 떠오르는 생각들로 머릿속이 늘 복잡하고 시끄럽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괴로움이냐면 어떤 사람은 하루 종일 머릿속에서 노랫소리가 들리고 TV가 50개는 켜져 있는 것 같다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머릿속이 너무 시끄러워서 숨쉬기도 괴로워서 뇌를 뜯어내거나 마비시키고 싶다고도 합니다. 보통 사람의 생각이 많은 것과는 차원이 다른 밤낮 없이 벗어날 수 없는 괴로움입니다. 죽어야만 꺼질 것 같았던 그 시끄러운 소리들이 인정하고 내려놓은 만큼 점점 하나둘 꺼지는 것을 느꼈고 그만큼 머릿속이 조용해지면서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했던 고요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산만하게 만들었던 수십 개의 채널들의 진짜 근원이 뭔지 알게 되었습니다. 스스로 있는 나라는 자아는 그 뜻처럼 스스로 세상을 살아가려면 많은 능력이 필요합니다. 경쟁 사회에서 살아남으려면 성실해야 하고 자아를 열심히 개발해야 살 수 있습니다. 공부, 운동, 취미생활 등 재능도 열심히 개발해야 하고 사람들과의 좋은 관계도 맺어야 하니 사회성도 길러야 합니다. 좋은 배우자도 만나야 하고 부모가 되면 자식들을 책임지기 위해 더 열심히 살아가면서 가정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모두가 그렇게 살아가기에 하나라도 뒤처지면 불안합니다. ADHD가 있는 저는 이 모든 것을 하나하나 해야 할 때마다 다른 사람보다 늘 몇 배의 노력을 해야 했습니다. 되는 것보다 안 되는 것이 더 많았고 그것들은 모두 숙제처럼 쌓여 인생을 짓누르는 짐이 되었습니다. 교회 생활도 세상 사는 것만큼 짐이 되었습니다. 제 시간에 교회를 갈 수도 없고 말씀에 집중할 수도 없고 때에 따라 봉사하는 것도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교회 생활을 성실히 해야 신앙이 좋다는 얘기를 들을 수 있었기 때문에 세상에서 못 받은 인정을 교회에서라도 받고 싶어서 죽어라 노력해봤지만 제 능력은 너무 부족했습니다. 세상에서 스스로 살아남기 위해, 신앙생활을 스스로 하기 위해 꼭 필요했던 자아의 생각, 의무감, 책임감이 그 시끄러운 생각들의 채널들이 되었습니다. 뇌의 수백만 가지의 신경회로의 근원을 알게 되었고 평생 훈련한다고 해도 단 한 개도 바꿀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망의 몸 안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은 사망뿐이었습니다. 창조로만 바꿀 수 있는 것을 스스로 치료해 보려고 하니 진화 사상의 모든 훈련과 치료가 맞춰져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 뒤론 모든 채널을 다 꺼버리기로 했습니다. 그것이 좋은 것인지 나쁜 것인지 유익을 주는지 손해를 주는지 판단하고 싶은 마음도 없어졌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아의 판단은 아무것도 신뢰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며 애를 쓰며 사느니 세상에서 도태되더라도 모자란 사람으로 사는 게 훨씬 유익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반대였습니다. 정신없이 산만했던 머릿속이 점점 조용해지고 단순해지니 그만큼 평안과 안정이 따라왔습니다. 눈덩이처럼 쌓여서 피하고만 싶었던 일상의 의무들을 정신 차리고 하나하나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적 같은 일이었습니다. 내려놓으면 세상을 살기 어려워지는 것이 아니라 살면서 꼭 필요한 일은 더 잘할 수 있게 해주신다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 자아의 생각을 모두 내려놓는 길이 ADHD가 치료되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ADHD나 정신적인 문제 혹은 자녀의 문제로 인해 고민 중이신가요? 어떤 치료를 할지 고민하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주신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자녀가 어떤 삶을 살기를 바라는지 먼저 고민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목적에 따라 치료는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자아가 살아있는 채 세상에서도 성공하고 복음도 받아들이며 사는 자아 복음의 넓은 길을 가려면 많은 능력이 필요한데 ADHD가 있으면 이 모든 것을 하기 위해 각종 치료도 필요하고 세상 사는 법을 끊임없이 개발해야 하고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 평생 몇 배의 노력을 하며 살아야 합니다.
물론 넘치는 아이디어와 에너지, 집중력과 창의성 같은 ADHD의 특성을 잘 살려서 사회적으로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훈련한다고 해도 사는 내내 진화하고 발전해야 하는 이 길에선 진정한 쉼을 얻는 경험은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쉼은 온전히 하나님께서만 주실 수 있는 창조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생명을 얻는 구원의 길, 자아부인의 길을 가려고 한다면 ADHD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부족해서 못하는 것을 인정하고 내려놓으면 갈 수 있는 길입니다. 세상 살기 부족한 능력은 오히려 저에게 축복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능력이 있어서 잘할 수 있는 것은 내려놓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제 인생을 모두 망쳐버린 저주같이 느꼈던 제 문제를 하나님께서는 자아의 짐을 내려놓는 도구로 쓰셨습니다. 짐을 지고는 갈 수 없는 이 십자가의 길로 저를 인도해 주셨기에 제 부족함은 이제 저에게 감사한 특권이 되었습니다. 세상에서는 무지하고 무능력하고 무책임하다는 비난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어린아이와 같이 낮아지는 것만이 하늘의 지혜를 얻고 하늘의 능력으로 살고 하나님께서 인생을 책임지시는 길이기에 세상의 성공과 비교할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이 두 길은 겉으론 비슷해 보일지 몰라도 절대 만나지 않는 목적지가 완전히 다른 길입니다. 어떤 길을 가고 싶으신가요? 자녀가 어떤 길을 가기를 원하시나요? 자녀의 행복을 위해 능력을 키워줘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능력이 없어서 불행한 것이 아니라 가진 능력에 만족하지 못할 때 불행한 것입니다. 가축을 먹일 목초지를 따라 몇 개월마다 이동하며 사는 유목민의 이야기를 본 적이 있습니다. 수많은 가축과 어린아이와 가족들을 이끌고 험한 산을 넘어야 하고 때로는 눈 폭풍을 만나 가축을 100마리 넘게 잃기도 하고 일행 중에 목숨을 잃는 사람도 생기는 슬픈 일을 겪지만 그 다음 해에 또 같은 산을 넘는 유목민들의 삶을 보았습니다. 추위와 배고픔을 견뎌야 하는 고단한 삶이지만 그 아버지는 자녀가 꼭 유목민의 삶을 이어가기를 바란다고 했습니다. 저도 제가 처한 환경에서 유목민 같은 삶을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때에 따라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능력만을 믿고 만족하며 마음의 쉼을 누리며 살 수 있다면 그것이 이 땅에서 맛볼 수 있는 천국의 삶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먼저 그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자녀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교육이라 생각합니다. 평생 벗어날 수 없었던 문제들이 이 길에서 해결되는 기적과도 같은 기쁨을 여러분들도 꼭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모든 자아의 짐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음으로 변하지 않는 하늘의 쉼을 누리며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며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